네, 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네, 깜짝 놀라셨죠? <laughs> 네, 제가 또 제 채널에서는 뭐 멋진 모습도 있지만 좀 내추럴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새벽 6시군요. 네, 새벽 6시고 <laughs> 오늘 또 새벽 루틴 한다고 새벽 3시에 일어났는데, 네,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드리고요. 저는 항상 좀 집에서 이렇게 좀 약간 운동복 이런 거를 입고 있습니다. 예, 일어난 상태 그대로고요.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. 이제 저희 아이들이랑 인라인 스케이트를 요즘 열심히 타고 있는데, 제가 옛날에요, 대학교 때 운동을 꽤나 열심히 했습니다. 뭐 인라인 스케이트도 꽤 오래 탔었고요. 스키장도 가가지고 제가 스노우보드도 강사 자격증도 따고요. 이게 이 생긴 거랑은 다르게 운동신경이 조금은 있어요. 예, 그래서 운동을 참 많이 했었는데, 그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. 이 운동을 배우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넘어져 봐야 됩니다. 특히나 뭐 인라인 스케이트라던가 스노우보드라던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하잖아요. 좀 위험할 수도 있는, 예, 그런 운동들입니다. 그런 운동들일수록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잘 넘어져야 돼요. 인라인을 탈 때도요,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제가 꽤 오래 탄 전문가적인, 예, 식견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잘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잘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멈출 줄 알아야 되고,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잘 넘어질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넘어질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뒤로 넘어지지 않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고 넘어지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호대를 잘 이용해 가지고 넘어지는 거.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고요. 스노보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스노보드는 타다 보면은 엄청 다양하게 넘어집니다. 이렇게도 넘어지고 뭐 누구랑 부딪히기도 하고 이런데, 이제 그렇게 넘어지면서 자기가 잘 넘어질 수 있는 방법, 예, 이거를 이제 익혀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그렇게 몇 번 크게 잘 넘어지고 나면은 이제 자신감이 생겨요. 아, 이럴 때는 그냥 내가 넘어져 버리면 되는구나. 넘어지면 안 다치는구나. 크게 이렇게 뭐 크게 나에게 뭐 해가 되지 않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스포츠들을 할 때는요, 잘 넘어지고 나면은 잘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우리가 뭔가를 잘 하려고 하면은 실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실패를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되거든요. 이거는 모든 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뭐 좋은 부모가 되려고 해도요, 좋은 엄마 아빠 될 때 처음부터 엄마 아빠가 됐는데 막 완벽한 엄마 아빠야. 그래서 뭐 죽을 때까지 자녀에게 한 번도 못난 모습을 안 보여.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?
그 너무 이상한 거 아니에요? 학생이 공부를 합니다. 그런데 처음 공부를 스스로 해보는 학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자기가 완벽한 계획을 짜고 그거를 100% 실천하고 거기다가 좋은 결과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? 그런 일은 없죠. 사업을 합니다. 사실 저는 이게 이제 뭐 자영업을 이렇게 해본 경험은 없기 때문에 저의 좀 그런 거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유튜브 같은 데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. 이제 간접 경험을 해서 좀 그런 통찰 같은 거를 좀 제가 좀 같이 배우기 위해서 그런 걸 되게 많이 보는데, 보면은 느끼는 게 한 번에 성공한 분도 물론 계십니다. 그런데 거의 뭐 90% 이상이라고 할까요? 성공하신 분들의 90% 이상은 한 번 이상의 실패가 있어요. 많은 분들은 3번, 4번, 5번 실패하고서 6번째에 굉장히 크게 성공하시면서 지금까지의 어떤 손해분을 다 만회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. 근데 왜 그렇겠습니까? 너무 당연하지만 상식적으로 실패를 하면서 아, 내가 이런 걸 잘못했구나 라고 하는 거를 배우시면서 느끼시면서 두 번 다시 그런 실수를 안 하면서 더 단단해지신 거잖아요. 그쵸? 이제 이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우리 어린 학생들일수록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한 번에 고통 없이 지름길로 잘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공부를 할 때에도 내가 공부를 정말 안 하다가 공부를 이렇게 하면 성적이 올라야만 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, 성적이 오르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하거나 또는 뭐 자기는 뭐 유전자가 뭐 별로라고 생각하거나 재능 탓을 하거나 환경 탓을 하거나 이러면서 그만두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좀 꼰대 같은 소리로 들릴 수도 있는데요. 우리는 실패를 통해서 배웁니다. 저도 뭐 작게나마 크고 작은 실패들 많이 했죠. 강사로서 이렇게 하면서 인정을 받을 때도 있지만 사실 인정을 못 받고 이렇게 그럴 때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데에서 많이 배우죠. 실패는 고통스럽지만 솔직히 힘들지만 나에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실수나 실패를 통해서 아, 나 다음에는 아우 이러면 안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뜨끔하게 되면서 정신 차리면서 다음에 더 잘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전한 실패 많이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. 뭐 너무 치명적인 실수 이런 거는 하면은 좀 힘들겠지만 안전한 실패나 실수들, 뭐 공부하다가 내가 계획을 못 지키거나 잘못된 계획을 세우거나 이런 것들 얼마든지 괜찮고, 또 우리가 이제 부모로서도 당연히 한두 번 실수할 수 있죠, 자녀들에게. 그랬을 때 그거를 바탕으로 다음에 더 잘하면은 된다라는 거. 인라인 스케이트 타거나 자전거 타거나 이런 스포츠 할 때에도 크게 넘어지고 잘 넘어지고 나면은 다음에는 잘 탈 수밖에 없어요. 저도 보면은 다시 한번 떠올려봐도 인라인 타다가도 되게 크게 까졌었거든요. 막 진짜 피가 철철 나도록 막 까졌었고, 스노보드 타다가도요, 타보신 분들 알겠지만 빠르게 내려가다가 자빠지잖아요. 그러면 한 100m 굴러 떨어집니다. 막 우당탕탕탕탕 하면서 막 모자 다 날라가고 고글 날라가고 막 이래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시원하게 넘어지고 나면은, 뼈 같은 거 부러지면 좀 힘들고요. <laughs> 시원하게 넘어지고 나면은 아이고야, 다음에는 더 잘 탈 수 있겠다 <laughs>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솔직한 모습 또 새벽에 보여드리는데요. 너무 공부하면서 생기는 실패나 좌절들 겁내지 마시고 우리 또 이 영상 보는 분들 화이팅 하셔가지고요. 또 계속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제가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